이천이십 년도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시작했음을 기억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송구 영신 예배를 하면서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의 삶을 준비하면서 많은 희망과 소망과 기도의 제목과 또 하나님이 새로운 시대에 주시는 은혜들을 또 소망 가운데 품고 한 해를 시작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냈지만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이천이십 년도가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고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으로 드려졌지만 이천이십 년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예기치 않았던 여러 가지 팬데믹 상황, 그리고 여전히 가시지 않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들이 크고 또 함께 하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의 마지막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이제 새롭게 시작되어야 할 이천이십일 년도를 준비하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새롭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다시 기억하며 새로운 삶을 맞이하는 우리의 삶의 지혜와 그리고 과거를 잘 떠나보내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무엇인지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새로워지고 그리고 과거의 삶을 잘 떠나보내기 위해서는 주님이 찾아오셔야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자리가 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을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요한복음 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수가성이라고 하는 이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침례를 베푸시는 것이 침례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친히 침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주님이 가시겠다고 이렇게 새로운 삶의 여정과 주님의 사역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사 절은 기록하기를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의도를 가지고 증거하는 메시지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 기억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번역된 성경이 참 번역이 잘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움들이 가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도 사실은 조금 아쉽게 번역되어진 장면이 사 절에 기록됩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렇게 번역되어져서 약간의 의미 전달이 어려움이 있는데, 사실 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번역은 반드시 사마리아를 거쳐 가야 하겠는지라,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훨씬 더 의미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요한복음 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사마리아 성의 수가성 여인을 만나는 사건은 주님께서 우연히 여정을 그렇게 잡으시고 갈릴리로 가시는 여정 가운데 우연히 만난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반드시 여인을 만나고 이 여인과 함께 해야 할 메시지가 있었기에 일어난 사건이 사 장에 기록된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사 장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삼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니고데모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특별히 깊은 밤이 되어 아무도 찾지 않는 깊은 밤에 사람들의 이목을 피해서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유대인의 스승이요, 종교 지도자요, 또 랍비들을 가르키는 스승이었던 니고데모가 사람들의 이목을 피해 예수님을 찾아온 사건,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찾으시는 사건, 이렇게 삼 장과 사 장의 메시지가 대비되고 구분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니고데모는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애쓰고 수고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지 않았던 이러한 전례를 깨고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여인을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새로운 사건, 새로운 일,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계획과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삶의 노력으로 새로운 삶이 시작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증거하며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시는 사건, 주님을 만나는 사건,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사건으로 새로운 삶의 자리는 시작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요한복음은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요한복음이 계속해서 일관되게 우리에게 행하고 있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요한복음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증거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주님이 가시는 여정을 택하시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수가성 여인을 만나기 위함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반드시 사마리아를 통과하여 바로 주님이 가고시기, 가고자 원하셨던 갈릴리로 그 방향을 잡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우리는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고 이천이십 년도에 지내왔던 삶의 자리를 잘 떠나보내야 하는 이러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삶의 자리를 계획하고 이천이십일 년도를 계획하고 우리의 인생들을 계획하고 새로운 시간들을 계획해야 하는 이러한 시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새로운 삶의 자리를 준비하고 기도하며 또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삶의 시간들을 준비하는 것, 이것은 대단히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필요한 일들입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계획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우리의 삶의 계획보다 먼저 앞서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이 여인이 새로운 삶의 여정이 시작되어지는데 그 삶의 첫걸음은 주님께서 찾아오시는 것으로부터 새로운 삶의 자리가 시작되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일 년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백신이 있어야만 새로운 삶의 여정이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백신을 기다리고 또 새로운 삶의 여정을 기다리고 새로운 것들이 이제 시작될 것을 기대하며 고대하지만 사실 백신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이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를 찾아오는 것이요, 주님이 앞서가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주님께서 함께하시는 이천이십일 년도의 삶의 자리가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하기를 새로운 삶의 여정은 정말 은혜로만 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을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사 장에 기록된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러 차례 강조해서 증거하고 있는데 오 절은 증거하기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또 육 절은 증거하기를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시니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음이러라. 성경은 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기록하기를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으며 당신이 야곱보다 큰 사람입니까? 라고 이 여인은 묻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사 장에 기록된 메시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사십팔 장과 사십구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로 이 절까지 기록된 메시지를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창세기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증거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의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제 조상인 야곱이 죽을 때가 다 되었습니다. 극적으로 요셉을 만나 요셉에게 마지막 당부를 하고 유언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메시지가 창세기 사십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사십팔 장 이십이 절에는 이제 야곱이 요셉에게 이렇게 마지막 당부를 합니다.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사십구 장에 이제 야곱의 마지막 유언과 함께 그 열두 명의 아들들에게 모든 재산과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마지막 당부하는 것으로 창세기 사십구 장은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는 마지막 열두 아들에게 유언하기에 앞서 요셉이라고 하는 그 아들에게 야곱이 먼저 당부하고 그리고 유언을 하는 메시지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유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세겜 땅을 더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사 장의 메시지를 살펴보면 그 땅이 어떤 땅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오 절은 기록하기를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그 우물이 바로 야곱의 우물 요셉에게 준 우물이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 당신은 이 야곱보다 크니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야곱이 자랑스럽게 자신의 아들이었던 요셉에게 준 땅이었는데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이 절은 기록하기를 그가 활과 창과 칼과 군대를 동원해서 그의 힘과 능력으로 빼앗은 땅입니다. 결국 이 야곱의 우물이 증거하고 있는 메시지는 우리의 힘과 노력과 여러분들의 피와 땀과 생명을 다 바쳐 얻어낸 결과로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 다른 말로 하면 율법을 상징하는 메시지가 이 야곱의 우물이라고 하는 사건을 통해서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기록된 메시지대로 한다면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니까 라고 묻는 것은 야곱이 활과 창과 칼과 그의 노력과 능력을 다해서 세겜 땅에서 이 땅을 빼앗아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고 몇 천 년이 흐르도록 이 우물을 우리에게 준 유산인데 당신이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 여인은 묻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새로운 삶의 자리는 여러분 어떻게 시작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피를 흘리고 땀을 흘리고 여러분들의 지혜를 동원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새로운 삶을 도전하는 것, 이것으로도 저는 얼마든지 새로운 삶의 여정이 시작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짜 새로운 삶은 은혜로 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거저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대가와 요구를 주님이 요구하시지 않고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에 기록된 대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고 한다면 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새로운 삶의 자리는 우리가 총칼을 앞세워 우리의 노력을 다하여 땀과 피를 흘리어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개척하고 지켜내고 그것을 선물로 주는 것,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삶, 은혜로 주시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시는 것으로 우리의 새로운 삶의 자리가 시작될 때 그 삶은 풍성한 은혜와 새로운 삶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이러한 새로운 삶의 자리는 주님이 거저주시는 은혜와 축복된 삶으로 시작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어지는 것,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하고, 오늘 사 장 십 절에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수가성 여인을 만나러 오신 이유는 이러한 새로운 삶을 주시기 위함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여인도 지금껏 야곱의 우물이라고 하는 이러한 곳에서부터 자신의 목마름을 해결하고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삶의 여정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에게 결정적으로 새로운 삶이 시작되어야 하고 새로운 삶의 자리가 필요했는데 정작 이 여인이 몰랐던 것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지 이 여인은 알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이 필요하고 주님이 거저주시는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새롭게 시작하는 은혜를 베푸는 것, 이것으로부터 우리의 삶의 자리가 시작될 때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의 삶의 여정은 새롭게 시작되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바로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하기를 새로운 삶의 자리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 삶의 자리가 새롭게 시작되기 위해서 정말 목마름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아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삶의 자리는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참으로 목마르고 갈급하고 새로운 삶의 여정이 필요한 여인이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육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성경은 기록하기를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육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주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어떤 마음이 느껴집니까? 그냥 천천히 세월아 네월아 이 여인을 만나러 오신 것이 아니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다급하게 이 여인을 찾으셨는지, 정말 간절히 간절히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이 애쓰시고 수고하셨다고 하는 것을 육 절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분이 얼마나 이 여인을 급하게 찾으셨는지 이 여인을 만나러 오시니 그 육체가 피곤하셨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행여나 이 여인을 놓칠까봐, 행여나 이 여인을 만나지 못할까봐 주님께서 애쓰고 수고하셔서 정말 주님의 모든 것을 온 힘을 다하여 이 여인을 만나러 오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육 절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여섯 시쯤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유대인의 시간에 여섯을 더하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과 대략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여섯 시니까 여섯을 더하면 열두 시쯤 되어지는 시간입니다. 바로 이 시간은 그 누구도 우물을 길르러 오는 시간이 아니요, 햇빛이 가장 강력하게 내려지는 시간이기에 그 누구도 우물 곁에 나와 우물을 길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모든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 모든 사람들이 쉬는 시간, 그리고 우물을 기르지 않는 그 시간에 우물에 물을 기르러 나왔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수가성 여인은 남편이 많은 여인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메시지대로 살펴본다면 이 시대에도 이 여인처럼 남편을 많이 거느리는 여인은 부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어쩌면 손가락질의 대상이 될 수 있는 여인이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증거합니다.
그래서 남편 다섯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남편이 없는 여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이 여인은 목마름과 갈급함 가운데 삶을 살았던 여인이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 기록된 대로 그 여인이 모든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 여섯 시쯤 되는 정오의 시간에 물을 기르러 왔다고 하는 것은 정말 육체의 목마름도 있었지만 이 여인에게 진짜 목마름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이 기록한 메시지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그 여인은 관계의 목마름이 있었고 정말 사랑에 목말랐던 여인이요, 삶의 자리에 채워지지 않는 이 목마름이 무엇인가 하는 것으로 갈급했던 여인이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이천이십 년도를 지내는 삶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목마름을 느꼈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목마름이 있었습니까? 예배에 대한 목마름, 사람들을 만나야 하는데 만나지 못하는 목마름, 경제적인 목마름, 그리고 답답함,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는 이천이십 년도의 답답함들, 그것이 꼭 팬데믹 때문만은 아니라고 믿습니다. 물론 이러한 현상과 이러한 사건들 때문에 우리의 갈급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이 무엇인지, 우리의 실존과 우리의 정말 실력이 생생히 드러나는 이러한 현실 앞에 우리가 답답함을 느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새로운 삶의 자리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른 것으로 채우려 듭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선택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인간적인 사랑, 남자로부터 받는 그 사랑을 받으면 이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이, 목마름이 채워질 줄로 이 여인은 그렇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사랑해주는 남편을 찾아, 자신을 사랑해주는 남자를 찾아 그는 그 채움을, 목마름을 채우려고 시도했지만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이 여인은 깨닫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물질로, 돈으로 세상이 주는 명예와 부를 찾아 그 목마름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갈급하고 또 그것으로 채우려고 하지만 결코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 목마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영적 목마름이 있는 삶의 자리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영적 목마름을 깨닫는 삶의 자리가 시작되어야만 진짜 이 목마름을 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기록된 대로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고 한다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십사 절에 기록된 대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이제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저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삶의 자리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이러한 생명의 역사로부터 이천이십일 년도를 맞이하며 새로운 삶의 자리가 시작되고 이제 옛것을 떠나보내며 우리의 목마름의 삶의 현장을 잘 떠나보내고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주님의 생명의 역사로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가 시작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